안녕하세요, 유영수 프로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이제 김하늘 씨의 그 비거리 향상 프로젝트를 이백 미터 넘기긴 했는데, 아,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어, 많은 아마추어 분들 이제 스윙에 뭐 어깨 턴이다, 뭐 배치기 하면 안 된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많이 얘기를 듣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연습들을 많이 하시는데, 어, 그런 동작들을 왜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오늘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예, 레슨 지가, 아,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프 스윙에 있어서, 음, 그 짧은 시간 안에 가, 그 강력한 회전력도 발생을 시켜야 되고, 또 이제 순간적인 순발력 동작들이 되게 많이 필요한데, 그렇게 힘을 많이 쓰려고 하다 보면 이제 몸들이 이제 각도, 우리가 숙여져 있는 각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빨리 풀려버리는 경향이 굉장히 많아요. 힘을 과하게 쓰려고 하다 보면. 그래서 제가 일단은 그 몸의 동작을 떠나서, 음, 왜 배치기 하면 안 되고, 뭐 머리가 움직이면 안 되고, 좌우 스웨이 동작이 나오면 안 되고, 뭐 캐스팅이 되면 안 되고, 이런 동작들이 왜 안, 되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자, 여러분들이 이제 골프채를, 음, 처음 접하고 이제 지금 뭐 숙련된 부심, 아, 숙련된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골프채, 이 클럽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골프 클럽을 보면 이렇게, 어, 바닥 부분을 지면에 이렇게 대보시면요, 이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요. 이렇게 지금 클럽이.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이유는, 음, 일단은 멀리 치려고, 예, 그거 멀리 치려고, 그 다음에 이 기울어져 있는 이유는 이제 몸통에 회전을 쓰기 위해서, 이 두 가지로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직각으로 생겼다면, 자, 보세요. 이게 우리가 이 클럽이 직각으로 서, 서, 이렇게 딱 직각으로 서져 있다면, 이 공을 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렇게 뻣뻣하게 서서 그냥 팔 느낌으로 이렇게 완전히 수직 운동 이런 식으로만 스윙을 해야 돼요. 이렇게 pendulum식으로 이런 식으로. 근데 이렇게 치면은 굉장히 정확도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 클럽 면이 수직으로 꽂혀 있고 페이스 면도 이렇게 지면과 수평하게 딱 꽂혀 있다면 정말 우리가 뭐 어떤 회전량, 회전량이 하나도 없이 그냥 직각으로 올려서 이렇게 치면 정말, 예, 굉장히 정확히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단, 한 가지 그 흠이 뭐냐면, 단점이 뭐냐면 멀리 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골프 클럽을 기울여 놓은 거죠. 이 기울여 놓은 상태를 만들어 놓으면 뭐가, 뭐를 할 수 있냐면요, 우리가 몸을 이렇게 바, 이렇게 회전을 시킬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몸을 이렇게 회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몸의 회전을 한다는 거는 우리가 이제 이 클럽을, 클럽의 스피드, 회전 스피드를 강하게 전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으로써 이제 멀리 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집에서 트레이닝 할 수 있고, 저도 이제 뭐 학생들을 이제 오시는 분들이나 학생들을 가리킬 때 이거를 굉장히 중요시하는 부분인데, 지금 우리가 회전에 대해서 이 각 기울기에 대해서 굉장히 그 생각들도 별로 안 하시고, 그 다음에 그냥 배치기만 안 하려고 하세요. 배치기는 이미 백스윙 때 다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배치기를 아무리 안 하려고 해, 하려고 하셔도 어, 그때는 이미 끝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배치기를 잘 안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각도를 내가 인지할 수 있는 그런 훈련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에 비치공이나 아무 뭐 이렇게 좀 뭐 그냥 뭐 공이나 뭐 아무거나 있으면은 요렇게 오른쪽 엉덩, 예, 골반에다가 이렇게 공을 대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alignment stick이 있으면 굉장히 좋으시고, 이런 게 없으면 그냥 맨손으로 하셔도 돼요. 맨손으로 이렇게 어깨를, 팔을 이렇게 서로 엇갈리게 어깨에다 얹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clears throat> 자, 제자리에서 회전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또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요, 이렇게 돌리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되면 어떻게, 오른쪽 어깨가, 아니, 오른쪽 골반이 이쪽 왼쪽으로 빠졌죠. 이것도 스핀 아웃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이제 그 다음에 또 안 좋은 유형이 어떤 게 있냐면요, 지금 얘는 안 떨어뜨렸는데 이 척추가 이렇게 있는데, 척추 기울기가 골반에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쓰러지시는 분이 있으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거는 뭐 어떤 부분, 어떤 그, 그 우리가 <laughs> 항상 얘기하는 그 리버스 피벗 된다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자, 올바른 회전 각도는, 자, 오른쪽 골반을 자, 뒤쪽으로 공을 살짝 굴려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좋죠. 자, 쭉 이런 느낌으로 다시 한번 기울기대로 쭉 빠져주는 거죠. 이렇게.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쭉 직접 당기면서 하면은, 어, 지금 오른쪽 이 뒷부분, 이게 뭐 명칭은 잘 모르겠는데 이 뒷부분이 굉장히 당겨요. 쭉 당기는 느낌. 저릴 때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 잘못된 거 아니니까 그게 아주 잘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오른쪽 무릎이 이렇게 양 무릎이 잘 굽혀져, 어느 정도 적정하게 굽혀져 있는 상태에 있다가 뒤쪽으로 살짝 빠지면서 보면은 오른쪽 무릎이 살짝 펴져요. 이렇게 뒤로 살짝 펴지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게 오른쪽 무릎이 왜 살짝 펴지냐면은 이 골반이 약간 뒤쪽으로 해서 접, 접혀 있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기울기를, 우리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골프채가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그 기울기하고 수평을 맞추려고 하다 보면 이 골반이 살짝 좀 위로 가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오른쪽 요 고관절이 살짝 올라가니까 이 다리기는 어떻게 돼 있어요? 다리기는 <laughs> 굽혀져 있는 게 그 높이를 맞춰주기 위해서 살짝 펴질 수밖에 없는 거니까 그것도 잘못된 동작이 아니시니까 어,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면, 자, 빠지면서 이렇게 척추가 이렇게 리버스 피벗 되는 느낌, 이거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빠지는 느낌, 스핀 아웃 되는 거죠. 이 동작도 안 돼요. 그래서 <clears throat> 올바른 동작을 연습하기 위해선 우리 척추각이 곧게 서 있는 상태에서 이런 alignment stick을 빼서 딱 이렇게, 이렇게 수평으로 가도 안 되고, 자, 이쪽으로 벽 쪽으로 머리가 붙어서도 안 되죠. 자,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쭉 당겨서 기울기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쭉 이렇게. 예. 근데 또 하나 주-, 조심해야 될 게, 이렇게 빼다 보니까 왼쪽 무릎이 자꾸 이렇게 무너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있죠. 왼쪽이 밑으로 떨어지는 느낌. 이렇게 되면 또 밸런스가 깨지니까, 아, 올바른 임팩트가 나올 수 없게 됩니다. 이 동작을 자, 백스윙 올바르게 잘 되시면, 이렇게 잘 되시다 보면 그 다음에 갔다가 다운스윙 때 너무 왼쪽으로 체중 민다고 공 떨어뜨리지 마시고요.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그냥 다시 원상복귀 풀어주세요. 이렇게 풀었다가, 야, 요 순간에서 이제 우리가 지면을 제가 항상 그 똥꼬바지나 <laughs> 얘기하는 거 나오죠. 여기서 팡 하면서 이렇게 돌아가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회전력을 이렇게. 자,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자, 백스윙 쭉 공 굴려주고 살짝 빠지고 기울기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수평. 이때는 수평 느낌이에요. 지면하고 수평 느낌이 왔다가 빵 서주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지금껏 설명을 드린 이유가, 음, 여러 어느 동작, 스윙 변화되는 변천사 그 스윙 동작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트렌드에 맞춰서 뭐 맞춰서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우리가 가장 기본적이고 변하지 않는, 변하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더 중심, 아, 변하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더, 어, 심도 있게 더, 어, 그쪽을 더 파고 들고 또 연습하고 트레이닝 하시는 게 스윙 향상이든 뭐 비거리 향상이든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 덕지덕지 갖다 붙이지 마시고 제발, 자, 그 형체가 있는데, 그 스윙이라는 그 몸의 형체가 있는데 그걸 갖다 더덕더덕 붙여서 형체도 못 알아보게, <laughs> 못 알아보게 하지 마시고, 형체가 없는 거를 자꾸 잘라 버려서 자꾸 버리세요. 버리면서 우리가 변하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집중하시면 아주 엄청난, 어, 스윙 향상, 음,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 오늘 레슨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음, 여러분들의, 어, 실력 향상에 도움될 수 있도록 아주 열심히 열심히, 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